안녕하십니까? SBN 뉴스 박미리입니다. 팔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교회 갤러리에서 여러 선교단체의 부스를 보셨을 텐데요. 오랜만에 우리 교회에서 열린 다민족 전도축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는 다민족 전도축제가 지난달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간에 걸쳐 열렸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오프닝 예배 및 사물놀이팀의 기념 공연을 필두로 갤러리에서는 호주 내 삼십여 개 선교단체가 참여한 선교 엑스포가 열렸으며 식당 앞에는 다민족 푸드 스토리, 행정동과 본관 사이에는 점핑 캐슬이 설치되었습니다. 이십육일 주일에도 선교 엑스포는 계속되었습니다. 다음 세대는 분만 공부 대신 교사의 인솔하에 엑스포 부스를 방문하여 선교단체와 만남을 갖는 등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집회 기간 동안 모금된 기부금과 음식 판매 수익금은 미얀마 양곤 교회 건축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교회 건축을 하며 함께 기도한 내용처럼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 다민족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 교회에서는 칠십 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모임이 있습니다.
시니어팀은 칠십 세 이상이신 성도님들이 이 부와 삼 부 예배 후 식당과 시니어실에서 식사와 교제를 하며 제이의 신앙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소풍과 식사 모임을 하며 서로 격려하며 신앙생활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니어팀에 참석하시고 싶은 분과 섬기고 싶은 분들은 시니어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주차 안내입니다. 본당 옆에 담장과 나란히 있는 피투 주차장은 장애인 노약자 전용 구간인데요. 해당되지 않는 차량의 주차로 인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피투 주차장에 장애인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는 장애인 차량만 주차하여 주시고 별도 표시가 없는 곳은 노약자 지정 주차 공간이오니 해당 차량만 주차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장애인, 노약자, 유모차 지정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이 구역에 빈자리가 있더라도 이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부터 한글학교 텀 쓰리가 시작됩니다. 오늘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전교인을 대상으로 건강한 가정을 위한 세미나가 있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교육관 이 층 씨 십일 호실에서 심야 기도회를 갖습니다. 팔월 구일부터 십삼 주간 진행되는 하반기 전도폭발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어린이 태권도 전도 시범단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추가 단원을 모집합니다.
우리 교회는 교회 경내 주차장이 많이 부족하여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계단식 주차장은 다른 차량을 막고서 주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차량 안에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주차선이 없는 본당 건너편 주차장이나 잔디밭에는 반드시 주차 안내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정직한 주차, 정직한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새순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